동상이몽 투에 복귀한 배우 추자현과 중국인 남편 우효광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추자현 우효광 부부는 동상이몽 시즌 투 삼백 회 특집을 통해 사 년 만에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동상이몽에서 한중 배우 부부로서 큰 인기를 얻은 추자현 우효광 부부는 알콩달콩한 신혼생활과 아이를 갖게 된 감동적인 순간까지 공개해 추우부부라는 애칭을 얻는가 하면 마누라 조하, 결혼 조하 등의 유행어를 남기며 큰 사랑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우효광이 불륜설에 휩싸이며 위기를 맞았는데 당시 우효광은 지인들과 헤어지는 과정에서 열두 살 연하의 여성을 무릎에 앉혔고 이 모습이 매체에 보도돼 논란이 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차량에 탑승해 있던 검은 티와 모자를 쓴 우효광이 녹색 티셔츠를 입은 여성이 차에 올라타자 자신의 무릎에 앉히는 모습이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해당 영상은 중국 현지에서는 물론 국내에서도 사랑꾼 이미지를 지닌 우효광의 이면이 공개되었다는 의견이 다분했고 중국 네티즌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저번에도 어떤 여자와 손을 잡았다라며 강한 비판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효광과 추자현 모두 너무 친한 사이여서 오해할 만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다라고 해명하기는 했지만 그 외에도 수차례 다른 여성들과의 문제가 될 만한 모습이 공개돼 상황은 악화되었고 한동안 이들의 모습을 방송에서 볼 수 없게 되었음은 물론 비난이 심해지자 에스엔에스 활동마저 중단했습니다. 사 년 만에 동상이몽 투로 복귀한 추자현 우효광 부부는 이천이십일 년 논란이 됐던 우효광의 불륜설에 대해 방송에서 직접 해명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효광은 당시의 상황을 회상하며 당신도 나도 고통스러웠다. 매일 안 좋은 소식을 듣고 안 좋은 기사만 보였다. 지금까지도 마음속에 괴로움으로 남아있다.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일은 결탄코 없었다. 당신 걱정하게 했으니 미안하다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또한 처음에는 아무 일도 아니라고 생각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 악의적으로 편집됐고 해명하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믿고 싶지 않아 했다. 시간이 모든 걸 증명해주리라 믿었다. 지금까지도 괴롭다라며 솔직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대해 추자현은 나도 그 멤버들과 다 사이가 좋고 이웃이다. 한 차에 우르르 몰려타는 찰나에 오해가 될 만한 영상이 보도됐다. 하지만 몇 초가 됐든 그 행동을 한 건 맞다. 당시 찍힌 영상 속 제스처가 잘못됐다. 영상 속 여성은 친구고 같이 아는 사이지만 사람들은 모르지 않느냐. 너무 조심성이 없었다라며 단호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또한 당신이 해명하고 싶어 했지만 왜 못하게 한 줄 알아? 이미 잘못된 동작을 했기 때문이다라며 당신이 상처받으면 마음이 아프다. 당신은 상황을 도망가지 않고 받아들였다. 그게 되게 멋졌다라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추자현 우효광 부부의 동상이몽 투 복귀와 과거 우효광의 불륜설 그리고 그에 대한 해명에 대해 시청자를 비롯한 네티즌들의 의견은 첨예하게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우부부의 팬들은 물론 다수의 네티즌들은 지금이라도 해명해줘서 고맙다, 잘 이겨낸 가족의 모습 응원한다라며 피하지 않고 논란에 대응하는 모습을 높이 평가하는 반면 일부 네티즌들은 시청자들 기만하지 마라. 논란 연예인들에게 면죄부 주는 것은 방송국이다. 동상이몽투로 과거 행동과 이미지를 세탁하려는 것 아니냐라며 비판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추자현은 결혼 전 내 인생에는 빛이 없었다. 당신과 결혼하고 싶었던 이유는 당신은 정말 단순하고 마음이 깨끗하고 투명한 사람이었다. 단 한 번도 당신이 다른 사람 험담하는 걸 본 적이 없다. 당신과 결혼한다면 나에게 햇살이 되어줄 거라 생각했다라며 우효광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내보였고, 우효광 역시 당신과 바다와 함께하면서 삶의 중심을 찾았다. 당신이 없는 긴 시간 동안 회색빛 삶을 살았다. 앞만 보고 가자. 마누라 같이 가야 해라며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팬들의 인기를 먹고 사는 연예인들의 삶은 때론 선망이 되기도 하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만큼 대중에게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야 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추자현의 남편 우효광의 불륜설이 사실인지의 여부는 관련된 당사자들 외에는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팬들은 언론을 통해 보도된 자료와 수차례 누적된 상황을 통해 미루어 짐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다시 대중 앞에 섰고 그들의 방식대로 해명을 하며 다시금 행복한 일상으로 복귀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쨌든 두 사람의 문제는 두 사람 사이에서 해결되어져야 하고 팬들의 입장에서는 관심을 갖고 응원해주며 때론 필요에 의해 꾸짖음은 하되 선을 넘는 비난은 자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두려웠다. 우리 부부를 지켜보면서 어떤 사람은 결혼하고 싶고 어떤 사람은 사랑을 믿게 됐다고 하더라. 당신은 나에게 미안해할 필요 없다. 사람들을 실망시켰으니 그들에게 미안해야 한다라는 추자현의 말이 진심이길 바랍니다. 힘들게 얻은 아이와 함께 돌아온 추자현 우효광 부부가 행복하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